안녕하십니까, gunyoungtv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태안에 있는 안면도 안면암에 왔습니다. 이곳 안면암은 다른 사찰과 달리 이국적인 풍경이 특징입니다. 썰물 때만 갈 수 있는 수상탑과 여우섬을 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여행지는 꽃지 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할미 할아비 바위가 사진 명소로 알려진 곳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는 안면도 자연휴양림과 수목원입니다. 숲속의 스카이워크와 아산원을 돌아보고 오늘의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커피숍인가 봐.
안면도 커피.
응. 커피 노천 카페래. 절이 좀 특이하다, 그치?
이 건물을 이런 식으로 졌어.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건물이 특이하다 그랬잖아.
It's how we go.
갯벌, 갯벌 왜?
짜고 식당을 다
금이 많은가 봐. 금이야, 금.
어.
이게 따로 있어.
음. 씻는 사람들 이름인가 봐.
무슨 나와요?
용이 뿜어. 신발 신는 곳이래. 저기 가서 가, 갔다 와서 여기서 신발 신나 보다. 법당이 좀 여긴 특이하게 생겼지?
지금 많이 보는 탑이다. 세 번짜리.
응. 이것도, 응.
나날들 모두가 우리를 부러워했던 나날들, 아무것도 부러울 것이 없었던 시간들, 그렇게 어두운 과거 속에 내가 너를 만난 건
이리 가는 건가 봐.
응, 그런 것 같은데? 저 섬은 뭐야? 시원하다, 바닷가에서 하니까.
생각하는 거야.
그럼 저기 잠긴다는 거야? 저리?
물이 다 들어오지.
그러니까 좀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안 그랬으면
그거 다 뭐야? 개야, 개. 응?
그럼 어쩔 것이요.
개가 엄청 많아. 짱뚱어도 있다.
짱뚱어가 보여?
응, 짱뚱어도 있어. 응, 짱뚱어잖아.
아, 쬐끄만 거?
응.
그게 짱뚱어야? 난 이만한 게 짱뚱어인 줄 알아.
<laughs> 저 용이 멋있네.
어, 거기가 멋있네. 요 절이 멋있구만. 여기서 보니 저게 멋있구만.
만든 거야.
어,
저기 물 들어오면 뜨고.
음.
물 빠지면 가라앉고.
응, 일부러 만들었구만.
우리 서로 사랑했던 지난 겨울로 돌아가고 싶지만 이제는 너무도 많은 시간이 지난 것을 깨달아 너무나도 빨리 흘러가는 시간, 이제 내게 다가올 또 다른 이별의 세계. 썩게 타고 내리는 뒷뺨 위에 눈물들, 희미해져가는 추억 속의 사진들, 다시 못 올 추억이라 해도 소중히 간직해줘 내게 준 우리의 아름다운 기억들을.
자, 가서 밥 먹자. 배고프다. 사람 많이 왔다. 광어 우럭? 강하나, 가, 강하나 우럭이 삼만 오천 원이네.
여기 찌개인데.
물어봐봐.
사만 오천 원. 먹을래?
그래, 그치?
응?
어?
사만 오천 원이래 먹을래? 내는 색깔이면 천사백까지.
그냥 먹어. 근데 여기서는 지금 보자마자
어.
섬서부터 찍어야지.
응?
섬서부터 찍어야지.
똑같다.
그래, 내가 뭐 똑같다고 그러더라.
근데
뭐? 머리 엉켜질 뻔.
바람이 시원하구만.
길 가다 멋진 옷을 볼 때면 항상 언제나 너에게 다 사주고 싶고 사소한 액세서리까지 모두 다
예쁜 걸 보면 항상 너를 먼저 떠올려. 바다가 보이는 분위기가 좋은 멋진 카페를 우연히 알게 돼도 제일 먼저 네 생각을 하면서 나는 빨리 너와 둘이서 다시 또 와봐야지. 너에게 내가 아는 모든 걸 해주고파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 내 눈엔 오직 너만 보여. 내 자신조차도 주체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사랑인가 봐.
올라봐.
난 지금 웃고 있어. 너만을 생각하며
이렇게 보니까 이쁘긴 하네.
언제나 네 곁에서
여기서 보니까.
너와 함께 할 거야.
안 그래?
고리를 관광객 여러분은 신속히 육지로 이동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어, 봐, 물도 온다.
시작들의 대신 할미 할아비 바위에 진입로에 물이 들어와 길이 끊길 예정입니다.
길이 낀티.
고리를 관광객 여러분은 신속히 육지로 이동 바랍니다. 해양경찰서에서 알려드립니다. 시작들의 대신 할미 할아비 바위에 진입로에 물이 들어와 길이 끊길 예정입니다.
너무 아쉬워 바래다 줄 때 일부러 한 정거장 앞에서 내리지.
고리를 관광객 여러분은 신속히 육지로 이동 바랍니다.
너와 걷고 싶어 좀 더 있고 싶어 이 밤이 깊어가는 게 아쉬워서 집에 돌아오면 네 생각을 하며 어느새 난 또 너에게 전화를 걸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시작들의 대신 할미 할아비 바위에 진입로에 물이 들어와 길이 끊길 예정입니다. 고리를 관광객 여러분은 신속히 육지로 이동 바랍니다.
할 말도 없는데 이 얘기 저 얘기 몇 시간씩 또 너와 얘기를 나누지. 햇살이 창가에 머무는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널 생각하고 오늘은 또 무엇을
분명히가 좀 특이하지.
응.
할까. 콧노래 부르면서 즐겁게 샤워를 해. 재밌는 영화를 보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 교회로 나가는 게 나을까. 아니야, 즐겁게 쇼핑을 즐기며 네가 깜짝 놀라게 선물을 사줘야지. 숨겨놓은 비상금을 모두 털어서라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어. 내 눈엔 오직 너만 보여. 내 자신조차도 주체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사랑인가 봐. 난 지금 웃고 있어. 너만을 생각하며 언제나 네 곁에서 너와 함께 할 거야.
여기 맞아?
카야크로 카야크라는데.
이쪽은 아니야? 네. 만발했다더라. 아유, 그나마 여기 숲이 우거져서 그나마 낫네. 아유, 그런 거야?
한참 좀 내려가야 돼.
난 또 여기 근처 어디라고. 저걸 스카이워크라 그러나?
이거, 이거 스카이워크라고.
이걸 스, 스카이워크라 하는 거야?
어.
하늘다. 하.
하늘, 하늘 다리, 하늘 스카이워크.
응. 그래도 수, 소량이 나는 것 같네.
소나무가 크니까.
좋다. 이게 높은 데 올라오니까 좋은데. 응? 아, 이렇게 돌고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그래. 네, 시원해.
응. 땀 흘렸는데 좋네.
이래.
응. 이쪽인가 봐.
저쪽도 있네.
아, 이, 여기가 치유의 숲길인가 봐. 얘, 이 소나무인가? 이거 진짜 충청남도 축제래. 태안 비축, 태안의 비축제 있대.
이게 나비야?
응, 응.
나비 같아.
원
고라니, 꽁, 멧돼지, 뭐, 올빼미,
돼지. 여기가 자연휴양림이고, 여기가 수목원. 수목원이 더 볼 게 많은 것 같아.
달팽이,
양산 하나 들고 갈까?
영상,
있잖아. 들어 말아.
멋있다, 안개 나오니까.
음. 쿨링 포크래. 쿨링 포크. 음. 시원해.
응?
아, 여기 땡볕이라고 이거 쐬주는 거야? <laughs> 음. 안개 속을 이게 덥다고 물 쏘여주는 거 아니냐고, 안개. 안개, 얘가
뭐야? 소독하는 거 아니야?
소독 냄새 안 나는데? <laughs> 어, 여기 왔으면 이쁘겠다. 속이 쫙 폈네. 음.
이게 많네.
그러니까. 원래 더워서 못 돌아다녀서 그렇지.
한없는 그리움을
삐렁도 있네. 억새도 있고. 바둑이.
땅거미 짙어가는 저녁
응?
바둑이.
바둑이야?
떠오른 그대
배롱나무도 이쁘네.
어,
크네.
내님 떠난 외로운 길 서러운 길에 이내 몸 불 밝히리라.
야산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좀 낫다. 아. 일팝나무. 나무가 늘어져서?
아니, 여기서
이건 송악나무. 이렇게 생긴 송악나무. 이것이 조개나무. 저건 담쟁이 덩굴.
담쟁이 정도.
와, 시원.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대
누가 저기 올라가겠어. 안 올라가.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얘가 살구나무인가 보다. 가자, 자기야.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대나무도 있다, 앞에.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그 책방 있어.
알아. 얘 옛날 집이라고. 그러니까 옛날 사대부 집에서 해서 와서 이리, 이리 오너라 그래서
양백당.
양백탕인가? <laughs> 여기 아니야, 아산이?
양백당 아니야?
그러니까 데크길이 좋네. 용궐산은 산이지. 여기는 이제 끝도 없지. 어디가 정상이라는 거. <laughs> 어디까지 보고 와야 된다는 것도 없고. 어.
나의 마음 깊은 곳에 꺼지지
수목원이 그래, 그런 게 장점이야. 어디가 그것도 없고 뭐도 없고 무작정 도는 게 수목원이야. 당신 건강이 많이 좋아졌나 봐.
양이 안 나온다, 이거.
그래, 이거, 이게 시간별로 해주나 봐. 수국원이래, 수국원.
어, 옆에 수국이라 썼으니까.
응. 안명송이랑
양송이.
가자, 그냥. <laughs> 잘했어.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살며시 손짓하며 나를 부르네. 나의 마음 꿈길 따라 찾아가리라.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